시골에 살면 겨울이 참 힘듭니다. 아주 아주 심심하니까요. 그림을 그려볼까 도전해봤는데요. 영 소질이 없어 매번 포기했더랬죠. 제가 10여 년 전에 만든 어린이용 사고력 활동지인데요. 이걸 잘 활용하면 실력이 늘지 않을까 기대하며 도전해봅니다. 활동지 제목이 꼭꼭 숨어라이니 상골로 기촌한 이야기를 그려보고 싶네요. 어느 때부터인가 잠못 드는 날들이 많았습니다. 제시도형을 발, 머리카락, 이불로 표현하니 딱이네요. 잘못 주무시는 분들은 이 심정 이해하실 거예요. 불안감, 무기력, 우울함이 절 끝없이 끌어내렸죠. 몸과 마음을 쉬게 하고 생활 규모도 줄여야 할 때가 되었으니 시골로 가자고 남편을 설득 중입니다. 부시 남자라 시골살이가 두려운 남편 표정이 좋지 않죠? 제시도형을 남편의 양반다리로 그린 건오 아주 아주 좋은데요 겨우겨우 남편을 설득해서 꼭 필요한 이삿짐만 꾸렸습니다 뭔가 달구지 느낌이 나게 그리고 싶었으나 뭐이 정도에 만족합니다 애호박을 첫 수확할 때의 모습을 그려봤어요 반은 애호박으로 그리고 나머지 선을 호박 줄기로 표현했는데요. 내 손으로 내가 기른 작물을 수확하는 기쁨이란 그 어떤 그림으로도 표현할 수 없을 거예요. 추운에서 살면 안 외로운지, 불편한 건 없는지, 살면 살수록 만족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는 살수록 더 좋고 200% 만족하며 살고 있죠. 바람과 햇살을 맘껏 즐기고 일하느라 땀 흠뻑 흘리고 나면 꼬라 떨어져서 밤새 잘 자니까요. 하지만 남편은 70%나 만족할까 싶네요. 그게 마음 쓰입니다. 시골살이 어려운 점이 뭐가 있지? 하고 생각하다 그려봅니다. 시골은 사회적 관계가 넓지 않다 보니, 부부 간에 서로의 감정에 미치는 영향이 아주 큽니다. 활동지를 돌려보니, 흙구덩이가 보여 여기서부터 그려봅니다. 4월이면 호박구덩이를 만들어 두었다가, 5월 초에 애호박, 단호박, 맷돌호박, 세 종류를 심어요. 제시도형을 적당한 지점에서 나눠 보았더니, 두 팔이 놀라 물량동이 옮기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키 차이가 나니 같이 들때면 꽤나 조심해서 들어야 해요. 복잡해 보이는 제시도형을 손수레, 제 팔, 남편이든 삼지창으로 나눠 그렸더니 바밭에 걸음 쏟는 모습이 완성되네요. 둘이서 사이좋게 일하는 모습으로 보이셨나요? 과연 그럴까요? 마지막 도형을 남편의 벌린 입 숟가락 제 손으로 나눠 그렸습니다. 이 활동지는 내가 원하는 대로 제 시도형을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다는 묘미가 있네요. 완성되었습니다. 제 남편은 같이 하자, 도와줘 라는 말을 아주 많이 하는 편입니다. 하루 종일 종종 걸음치는 저로서는 이 말이 굉장히 싫죠. 제발 혼자서 좀 하라고. 잔소리를 하죠. 그래서, 얄미운 남편에게 밥도 먹여줄까? 하고, 나름 한방 날려주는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이 그림을 편지처럼 남편에게 전해줬어요. 말로만 해서는 못 알아듣던 제 심정을 나름 잘 알게 된 눈치더라고요. 오 그림 편지, 앞으로도 효과 있기를 바라봅니다.